지금 생각하면 첫 전적을 올린 전승지이나 며칠 안 돼 북한군에 점령당했다.
소련에서 지원을 받고 전쟁 준비를 시작하고 그러다 보니까 감우재 전투거든. 그래서 이제 우리 대한민국 국군의 1사단 7연대라는
우리 학생들 기념식을 좀, 우리 학생들 여기가 6.25 전쟁이 뭔지 아나요? 알아? 저기 좀 가져와봐. 선물 좀. 아, 아이고 죄송합니다. 다음은 대한민국의 중심.
못했습니다. 다행히 올해 코로나가 해제되면서 이런 행사를 갖게 돼서 매우 뜻깊게 생각하고 이런 행사를 준비해 주신 우리 최병칠 자유총연맹 음성군 지회장님 또 김.
입니다. 물론 맛있는 것도 많지만은 이거를 뜻깊게 생각을 하셔갖고 6.25가 어떻다는 거를 많이 배우고 갔으면 좋겠습니다.